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칼날 여왕의 탐색 유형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이터 저장소에 도착하는 예상 시간을 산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군, 짐. 멍청하게 여기까지 오다니.
오래 머무를 생각은 없어.
건설로봇 준비.
어쨌든 네가 유물을 차지하는 꼴은 절대로 못 보지.
사령관, 우리 의료선을 사용해도 좋소. 저그를 피해 도시 각지로 병사를 수송할 수 있을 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말씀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여기 좀 봐요! 옥상이요!
레이너 특공대? 우리도 데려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내리시죠.
자, 다들 들었지? 지금 정복이요.
부속 건물 완성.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그랬었군. 뫼비우스 데이터 저장소. 나머지는 넘겨주지 않겠다.
이런. 하지만 캐리건은 다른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어서 움직이자.
예, 예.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브루탈리스크로군. 스탠먼이 연구해보고 싶어하던데 소원을 이뤄줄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알겠. 네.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이번엔 확실하겠지.
통신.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시키면 해요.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요.
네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좀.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내리시죠. 알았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그렇게 하죠.
뭐라고요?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어이, 점수. 왜, 진정하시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예, 대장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갑니다.
무의미한 짓이라는 걸 어쩜 그리 모르지?
말씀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좀 서두릅시다.
출동 준비 완료.
전화 주셨습니다. 탄약이 떨어져가고 있었거든요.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진정하시고. 난 죽음이야.
어이, 여기 좀 도와줘요. 데이터 저장소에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절 뭘로 보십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친구 나르도 박사의 한심한 수작은 이미 꿰뚫어봤어. 난 그 유물의 정체를 알아. 그리고 그건 내 거야.
의사가 왔습니다.
그게 뭐가 됐든 캐리건, 네가 가져가게 두진 않겠어.
저 칼날 여왕이라는 자는 정말 성가시군.
생각보다 더 절박한 모양이군. 설마 네가 세운 그 계획이 통하리라 기대하는 건 아니겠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대장님.
어이, 좀 서두릅시다. 쉬운 일이죠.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라자. 문제 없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진정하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실시.
누가 나 좀 구해줘요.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어. 빨리 탈출합시다.
하면 된다.